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주술회전 전투력 순위 탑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연재되고 있는 모듈러 편을 포함하여서 저희가 선정을 하였습니다. 일단 뭐 모듈러 편을 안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모듈러 편을 안 본 버전도 저희가 나중에 한번 다시 만들어 볼 거고, 오늘은 모듈러 편을 포함을 하는데, 모듈러 편이 이제 주술회전이 완결이 나고 지금 공식으로 연재되고 있는 후속작인데 육십 년 후를 미래로 하거든요.
예.
이게 어떤 건지 궁금하시면 또 저희가 올려놓은 주술회전 설명회 영상이 있습니다.
예.
요거 한번 보고 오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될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주술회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고 일본 만화에서 초신성이라고 불리죠. 귀주톱 이렇게 불리면서 귀멸의 칼날 그리고 체인소맨과 함께 원나블의 시대를 이을 만한 액션 만화다, 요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주술회전이 진짜 대단한 게 원피스를 한번 따잇한 적도 있다. 예, 원피스를 이때까지 따잇한 작품이 몇 개 없습니다.
아.
데스노트, 귀멸의 칼날, 주술회전, 어, 요 정도밖에 없는데 이 주술회전도 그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물론 또 최근에는 이제 또 따잇 당했습니다.
음.
그리고 완결이 나버렸고 원피스는 아직도 완결 중입니다. 또 저희가 원피스 전문 유튜버거든요. 또 누르끼끼 FBJ 채널에 오시면 또 원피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피스는 아직 원피스의 정체라는 치트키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히 넘사인데, 이 주술회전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 고조 사토루의 죽음, 그 치트키를 썼기 때문에 한번 팡 터지지 않았나 싶네요.
음, 그렇습니다. 일단은 주술회전 하면 또 예, 어떤 작품이죠? 좀 주술을 쓰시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좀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개념 같은 거를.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사람의 공포랑 아기들이 괴물로 변합니다.
음, 아, 악이 아니고 악이.
그거를 어, 그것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모인 주술사들이 좀 활약하는 이야기다.
예. <laughs> 오.
예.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십 등에는 요로즈입니다. 일단은 이분은 헤이안 시대의 강자. 어, 헤이안 시대가 뭐예요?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지금 현대는 이제 현대라고 불리죠. 그런데 또 주술회전 세계관에는 헤이안 시대라는 게 있었는데 굉장히 옛날 시대지만 뭐 료멘스쿠라라든지 이런 강자들이 많았던 시대라서 평균치는 헤이안 시대가 더 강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헤이안 시대의 강자들은 현대의 주술사라든지 뭐 주령들보다 확실히 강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습니다. 헤이안 시대라 하면 일본에서 한 천 년 전쯤, 예, 그거를 다들 헤이안 시대라고 부르는데, 헤이안 시대의 가장 큰 특징이 료멘 스쿠나가 전성기였다.
음.
그리고 이 료멘 스쿠나한테 요로즈가 졌다.
오.
이런 게 좀 크게 볼만한 포인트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곤충의 갑옷을 두르고 액체 금속을 다룬다. 어떻게 보면 뭐 능력이 사기적이진 않습니다. 나중에 뭐 나올 애들은 막 빛을 쓰는 애들도 있고, 어, 그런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능력이 사기는 아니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기본기가 탄탄하다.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좀 무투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튼튼한 모습을 보이고, 어, 굉장히 스태미너적으로도 강하고, 어, 테크니션이라든지 밸런스 이런 것도 좀 뛰어난 인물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주술회전 탑텐에 이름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주요 술식으로는 뭐 구축 술식이 있고 진구, 예, 노진구 아니고 어쨌든 뭐 진구가 있는데 방어 불가능한 영역이다.
예.
진구 저게 이제 참진인 것 같습니다. 한자로. 왜냐하면 저기 true라고 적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뭐 제가 예상을 해보자면 뭐 방어 불가능한 영역이란 소리니까 여기는 이제 진실만 들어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내가 볼 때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좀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어, 보통 여자들이 또 이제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분이 진구를 쓰면서 왜 거짓말을 하냐, 어, 이런 식으로 좀 따지는 장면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 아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 자, 구 위에는 이제 츠쿠모 유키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도 여성 캐릭터이고, 일단은 이분이 정말로 대단한 게, 예, 굉장히 강하다. 우주의 힘을 다룬다. 가상의 질량을 부여해 블랙홀을 만들어낸다.
와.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앞서 나왔던 이 벌레 갑옷 두르는 친구랑 비교하면 뭐 권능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고 볼 수 있고, 어, 이분이 진짜 능력만 놓고 보면 저는 료맨 스쿠나라든지 아니면 뭐 고졸 사토루 이런 친구들보다도 훨씬 뛰어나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 또 인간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지구 안에서만 살아갔는데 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오면서 우주 밖으로 영역을 넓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좀 요즘 과학기술조차 무시해버리는 친구다.
음.
현대의 과학으로도 설명이 안 되는 친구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강한 친구지만 구 등밖에 못 왔다는 것 자체가 능력을 이제 백 퍼센트 사용하지 못한다.
예.
또 원피스에 있는 슈가라는 캐릭터가 하비하비 열매, 굉장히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 등은커녕 그 친구는 백 등 안에도 못 들거든요. 그런 것처럼 또 능력이 다가 아니다. 여기도 그러면 확실히 패기라든지 뭐 요런 개념이 존재합니까?
패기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고요. 예, 더 강하면 그냥 영역을 덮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전개했는데 더 강한 영역 전개가 들어오면 덮어버린다.
음,
그리고 이 친구,
그러면 약간 무장색 패기로 좀 덮어버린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식신 가루다를 다루는 친구고요.
음. 오,
특급 주술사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강하다 볼 수 있습니다. 일 급 다음이 특급인데 특급 주술사면 제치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팔 등에는 후시구로 토우지입니다. 일단은 토우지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인데 이 친구가 내가 알기로 고조 사토루의 친구거든요. 예, 맞습니까?
음, 아닙니다. 음.
어, 그 누구죠 이분은?
이분은 주력이 없는 대신 육체가 개셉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무투파, 그냥 만나가지고 빠바바바바바박 하고 때리는 완전 미친놈이다.
어?
야, 그럼 약간 거푸중장이네요?
그렇습니다. 거푸중장은 아니죠. 그 친구는 이번에 패왕색 패기 달고 나왔더만. 완전 배신자다 걔는.
어, 그러면 약간 경우에는 주술사들 사이에서도 주력이 없이 싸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나이프라든지 자신의 주먹 이런 것들을 믿고 싸우는 친구인데 주술사의 킬러라고 하네요. 또 이분은 또 저는 착한 분인 줄 알았는데 주술사의 킬러라는 것 자체가 이 친구가 악의 무리에 서 있고, 예, 야망이 굉장히 짙고 테러리스트 같은 행보를 보인다.
어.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밈이 있습니다. 야솝과 같은 부류다. 이 친구의 아들은 메구미라 불리는 이타도리의 친구입니다. 예, 주연.
네.
근데 그 친구를 유기해버렸다. 그래가지고 야솝과 함께 애니메이션계의 최악의 아빠로 뽑히는 친구입니다.
어, 그렇습니다. 이 친구도 뭐 해적이가 나를 부른다 이런 망언을 했습니까?
그리고 망언은 안 하고 그냥 버렸습니다.
칠 위에는 제닌 마키입니다. 일단은 각성 이후에 이 토우지와 대등해졌습니다. 원래는 이 친구가 뭐 십 등 안에 들 만큼 강하지는 않았는데 각성을 했다고 합니다. 영혼을 베는 검 석혼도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친구도 초반에 좀 활약한 친구고, 이 친구도 토우지와 마찬가지로 주력 이런 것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도 노력 끝에 결국은 최강자의 발두도 맸다.
어... 그렇습니다. 일단 이분은 뭐 생긴 것만 보면 또 성격이 또 굉장히 좀 나쁘게 생겼는데, 어, 이런 분이 좀 깐깐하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회사에 있는 부장 요런 느낌인데 그렇습니까?
이 친구 살짝 츤데레죠.
네, 어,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친구는 재능이 너무 뛰어나다.
야,
재닌가에서 재능이 거의 탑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 등에는 켄자쿠입니다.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캐릭터이고 저도 들어본 캐릭터인데 천년간 몸을 갈아탔다고 합니다. 이 료멘 스쿠나만 보더라도 이타도리에 빙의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악마 같은 친구들은 이제 주령 이런 친구들은 몸에 빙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이분은 무려 천년 동안이나, 어, 육체를 이동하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켄자쿠의 본 모습은 아니고요. 이게 게토 스구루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고조 사토루의 절친이다.
어이.
고조 사토루가 그래가지고 깜짝 놀랍니다. 어? 얘는 왜 이러고 있지? 그랬는데 이 뇌를 열면서 조롱까지 하면서 이 친구가 좀 악역 중에서는 고트다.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켄자쿠 같은 경우에는 이 반중력기구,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뭐 우주의 힘을 다루는 친구인데 아까 나왔던 그 친구에 비하면 뭐 초등학생 수준이네요. 주술 자체는.
어.
그렇지만 싸움은 얘가 더 잘한다. 그 말은 즉슨 능력이 다가 아니다가 다시 한번, 예, 증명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켄자쿠는 본 모습이 나왔나요? 자기 오리지널 면상.
예.
음.
오리지널 면상이 뭐 제대로 나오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오, 그렇습니다.
어.
자, 일단은 오 위에는 오코츠 유타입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카피를 사용을 하네요. 타인의 술식을 모방하고 완전한 현현한 리카와 함께 싸우는 능력을 가졌다고 합니다. 일단은 영역 전개의 이름은 진한상해. 그리고 카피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분은 뭐 요, 어, 켄자쿠의 기술, 뭐 아니면 마키의 기술, 뭐 뭐든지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사기적인 능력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애니메이션, 웹툰 이런 데를 보시면 항상 나오는 캐릭터가 카피 캐릭터인데 그런 친구들의 특징이 천재적인 재능이 있지만 항상 top class 레벨은 못 돼요.
음. 오, 그렇습니다.
어.
사 위에는 이제 고조 사토루입니다. 여기가 이제 신계라고 합니다. 여기부터가. 예. 오 위 유타 같은 애들이 이제 상대도 안 된다. 이 친구가 나오면서 이제 좀 급 차이가 벌어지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팬들이 고조 사토루부터는 천상계다.
어.
예. 무하항과 육안을 가졌던 현대 최강이라고 불렸던 주술사입니다. 일단 이 친구 굉장히 유명한 대사 료이키 텐카이, 이게 뭐 그거죠, 영역전개. 그런데 저는 이 친구 뭐 고유 기술인 줄 알았는데 뭐 다, 다 같이 쓰는 거랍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고조 사토루 같은 경우에는 이타도리 유지를 키운 스승이고 주술고등학교 일 학년 담임인데 친구가 아주 꿀잼스럽게 처음에 놉니다. 그냥 바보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진지할 때는 이제 화나가지고 빡!
요.
한번 쳐버리면 특급 주령들도 다 박살이 나버립니다.
특급 주령 원콤 가능?
특급 주령도 얘가 빡 깨면 몽콩 갑니다 진짜.
요. 그리고 또 고조 사토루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게 세체자 논쟁이 굉장히 활발했습니다. 료멘스쿠나보다도 강할 것이다, 료멘스쿠나를 이길 것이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결국 이제 료멘스쿠나에게 처발리고 몸이 반토막 나서 죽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다음화에 부활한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결국 진짜 죽어요. 그래가지고 고조 사토루가 지금 떡락 중인데 그래도 항상 또 이 등이었거든요. 이 친구가 반드시 난 이 등이었다 이랬는데 이제 또 뒤에 나오는 강한 친구들과 특히 모듈러 편에서 이제 다른 분들이 생겨나면서 예, 결국은 좀 순위가 격변하게 되고 사 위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어.
자, 삼 등에는 다부라 카라바입니다.
예.
일단은 뿔과 문신을 가졌고 이 친구도 뭐 솔직히 말하면 뭐 사람같이 생겼습니다. 뿔 빼면. 그런데 뭐 외계인이라고 하네요. 일단은 우주의 지배자, 뭐 우주의 왕이다, 이런 식으로도 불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또 원펀맨의 보로스와, 어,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부라 카라바 이 친구가 스쿠나보다도 강하다, 스쿠나 이제 범부다 이런 말까지 돌았는데 이 전성기 헤이안 스쿠나에게는 아직 조금 밀린다.
음. 음.
어, 이런 말들이 많기 때문에 삼 등으로 선정했습니다.
어.
이 친구의 진짜 레전드 전력과 끝이 나오게 된다면 제가 볼 때 스쿠나도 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당연히 우주에서 왔기 때문에 우주 비스무리한 능력, 차원 공간 비틀기를 사용할 수 있고, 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빛의 힘을 다룰 수 있다.
빛이 어떻게 보면 우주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고, 예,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우주에서 가장 좀 고결한 법칙 아닙니까?
어.
그런데 이분은 빛을 다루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나다. 하지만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말을 하는 게 뭐 진짜 빛은 아니고 키자루처럼 좀 테무 빛이다.
음.
왜냐하면 진짜 빛이면 이 친구가 등장해서 발차기 한번 하면 지구 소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빛은 아니지 않을까, 이런 예측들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 친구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좀 원피스의 에넬을 닮았다. 예, 옷 디자인하고 귀도 늘려놓은 게 에넬과 상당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오, 에넬이랑 좀 보로스, 어, 요런 느낌이네요.
어.
이분도 살짝 그럼 에넬처럼 좀 건방집니까?
그렇습니다. 이 친구도 좀 건방진 것 같은데요. 딱 봐도 생긴 거부터가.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체 능력도 당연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왜냐면 일단 우주가 중력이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에 거기서 버텼다는 것 자체가, 예, 우주는 실제로 막 온도 같은 게 몇천 도 몇만 도도 우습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신체 능력이 떨어지면 그냥 타 죽어버립니다.
예.
자, 일단 이 등에는 료멘 스쿠나입니다. 일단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 손가락 모드라고 해가지고 이타도리 유지의 몸으로 빙의를 한 다음에 싸웠을 때도 고조 사토루를 이길 만큼 굉장히 강했습니다. 하지만 또 헤이안 시대에는 자신의 몸 본체 아닙니까? 그리고 또 전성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했다, 이런 추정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료멘 스쿠나 같은 경우에는 팔이 네 개이기 때문에 손가락이 총 스무 개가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손가락을 하나씩 먹을 때마다 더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이타도리 유지의 몸을 뺏으려고 했거든요. 하나 먹었을 때. 하지만 이타도리 유지는 좀 특이 체질이라서 료멘 스쿠나의 통제권을 뺏어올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 친구의 어, 기술은 뭐 세계 단절 참격이 있는데, 이걸 보니까 저는 또 주라큘 미호크의 세계 최강의 참격이 떠오르네요. 어, 그래가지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굉장히 강력한 캐릭터이고, 이 친구는 좀 오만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제발 우리 고조 형님이 참교육을 해주세요, 어, 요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고조가 졌습니다. 근데 사진상으로 지금 팔이 다섯 개인데요.
그렇습니다. 팔을 만들 수도 있어요, 이 친구는.
어, 이거는 에이아이 실수입니까? 아니면 이분이 진짜 팔이 다섯 개일 수도 있습니까?
팔이 네 개인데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심장을 뽑고 버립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심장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
야, 이,
하지만 이타도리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나와 이제 몸 체인지를 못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해서 몸만 사람 모양이지 진짜 모습은 지렁이, 뭐 개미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이, 자, 일 등에는 이타도리 유지입니다.
예.
정체를 숨긴 최강자는 아니고, 예, 주인공인데 뭐 다들 모른 척 해주고 있어요. 와, 쟤 누구지? 이러면서. 하지만 이타도리 유지다.
그렇습니다. 어.
예, 이 친구가 원래 이제 원작에서 완결 기준으로는 솔직히 말하면 이 천상계 라인 고조 사토루와 료멘 스쿠나급에는 도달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듈러 편에서 육십 년이나 수련을 하면서 료멘 스쿠나를 진짜 범부로 만들어버려.
흑섬의 범위가 료멘스쿠나보다도 훨씬 넓고 흑섬을 그냥 평타처럼 사용을 하거든요, 이분은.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료멘스쿠나가 좀 가오 잡으면서 힘들게 사용했던 기술을 이 친구는 쉽게 사용하면서 훨씬 세게 사용한다.
음, 흑섬이라는 기술이 이 주술사들이 사용하는 기술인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나미 피셜로는 자신은 네 번밖에 연속으로 못 썼다. 하지만 이 친구는 이제 흑섬을 무한대로 쓸 수도 있을 거고, 그리고 정체는 왜 숨기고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후드를 뒤집어 쓰고 눈을 가리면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지금 주술회전 최강자인데, 와, 이 친구가 또 활약하고 있어요, 모듈러 편에서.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상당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타도리 유지가 지금 얼마나 강해졌냐면 료멘 스쿠나, 고조 사토루, 다부라 삼 인큐를 돌려도 이타도리가 이긴다, 이런 말이 있을 만큼 지금 고평가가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댓글로 의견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타도리 유지가 타웹툰에 가도 얼마나 강할지도 저희가 또 전투력 콜로세움이라는 채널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예, 많은 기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술회전 전투력 순위 탑텐 이렇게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 모듈러 편 기준이고 원작 기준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또 의견이 있거나 어, 이 부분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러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는 또 주술회전을 할지 아니면 뭐 귀멸의 칼날이라든지 뭐 체인소맨 아니면 뭐 원피스를 할지 여러분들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